안녕, 로이야. 자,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의 옆에 애인이 있어. 그런데 그 애인에 대해서 바람을 안 피울 거라는 백 퍼센트 확신을 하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백 퍼센트 확신을 하고 있진 않지만 바람을 피우지 않을 거라고 믿음은 갖고 있을 거야. 하지만 한 번쯤은 굉장히 궁금해. 과연 내 애인이 바람을 피우는 사람일까? 라는 의구심은 누구나 다 한 번쯤은 갖고 있었을 거야. 하지만 그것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쉽지 않지. 오히려 그걸 확인한다시고 많은 걸 물어보거나 아니면 그 사람에 대해 뒷조사를 하게 된다면 오히려 그걸로 인해서 서로 관계가 틀어지는 경우가 태반이니까. 그러면 오늘의 얘기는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구십구 퍼센트 바람을 피울 확률을 가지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게. 다시 말해서 바람둥이 감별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 테니 영상을 끝까지 잘 들었으면 좋겠어. 첫 번째는 그 주변 사람들을 보면 돼. 자, 우리가 유유상종이라는 말을 알고 있지. 비슷한 부류끼리 몰려다니는 거야. 비슷한 사람들끼리 몰려다니는 것은 서로가 그러한 특징이 잘 맞기 때문에 문제가 일어나지 않으니까 몰려다니는 거잖아. 그렇다면 내 애인의 동성 친구들을 잘 살펴보면 돼. 그 동성 친구들이 바람을 많이 피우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면 내 애인도 그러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는 것을 의미해. 자, 우리는 친구 얘기를 많이 듣게 되잖아. 어, 내 친구 누구 만났었는데, 아, 누가 그 친구한테도 관심을 가져서 그 친구 잠깐 만나게 됐어. 뭐 이러한 얘기들을 쉽게 접할 수 있을 거야. 그렇다면 내 애인도 그러한 사람일 확률이 아주 높아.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이 클럽을 자주 다니고 쉽게 말해서 여러 사람을 사귈 수 있는 모임을 자주 나간다면 내 애인도 나에게 말하지 않고 그 친구와 같이 행동했을 경우가 분명히 있다는 거지. 잘 관찰해서 이 사람의 성향을 분석하면 되는 거야. 두 번째로 애인의 과거를 살펴보면 돼. 우리가 초창기는 아니지만 조금 시간이 지나다 보면 내 애인의 과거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있을 거야. 그런데 내가 생각했던 거와 다르게 내 애인의 과거가 너무나 화려해.
물론 좋게 포장을 해서 바람을 피운 것처럼 얘기는 하지 않겠지만 내가 생각할 때 와, 이렇게 화려한 과거를 가지고 있다면 분명 그 사이에 애인들이 중복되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야. 겹쳐서 만날 수도 있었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내 애인의 과거를 잘 듣다 보면 이 사람의 성향이 나타나게 돼. 쉽게 옆에 있는 애인을 질려하고 새로운 사람에 대한 탐닉을 하게 되는 그러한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 가지고 있지 않은지 알게 되기 때문이야. 그렇기 때문에 내 애인의 과거 이야기를 너무 무심코 넘겨버려서는 안 돼. 그 과거를 잘 듣다 보면 거기에 이 사람의 바람둥이 기질이 분명 나오기 때문이야. 세 번째, 그 사람의 바람에 대한 태도를 보면 돼. 그 사람이 바람을 피는 것에 대해서 과연 어떠한 자세로 생각을 하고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해. 그런 사람들의 특징은 전형적인 내로남불 스타일이기 때문이야. 나는 굉장히 바람을 피고 있음에도 이것은 로맨스라고 생각을 하고 남이 바람을 피는 거에 대해서는 어 바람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이지. 그러니까 바람에 대해서 너무 관대한 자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왜 관대할 수 있냐면 본인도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야. 물론 사회적으로 지탄받을 일이기 때문에 노골적으로 어? 막 비판하진 당연히 못하게 되는 거야. 내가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조금은 관대하지. 그래서 그 사람과 바람에 관해 얘기했을 때 어, 뭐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를 가지고 있다면 그 사람의 이성을 대하는 가치관이 녹아있는 거기 때문에 그러한 자세를 가지고 있다면 분명 바람을 피울 확률이 굉장히 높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 위에 말했던 이러한 세 가지 부분을 잘 생각해 보고 내 옆에 있는 애인이 이러한 성향을 가지고 있다면 한 번쯤은 의심해 볼 필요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해. 그리고 이러한 성향을 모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아마 연애가 끝까지 쉽게 가긴 좀 어려울 거야. 자, 오늘 내가 알려준 바람 피는 사람 감별법에 대해서 잘 들었겠지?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더 좋은 주제로 어, 만나도록 합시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고 말이야. 알았지? 그럼 안녕!